낮에 운동 좀 하려고 했는데 운동 못 하겠다. 이렇게 뜨거우니까 양산 쓰고라도. 아, 더워. 나는 생각해 보니까 그래. 그 조국 혁신당 그 행보가 그 본인한테는 굉장히 소중한 행보야. 거기서 나와가지고 하는 게 하나하나가 다 소중한 행보. 그래서 신경 쓰지 못했던 것 같아. 그리고 그 신경 쓸 여력이 없어. 지금 하나하나 소중한 행보를 하고 있고 하나하나 걸어가고 있기 때문에 그걸 우리가 소중하게 생각해야지. 그걸 뭐 이러쿵저러쿵 할 필요가 없어. 신경을 못 쓴 것뿐이지. 그걸 일일이 그렇게 할 수가 없어. 내가 신경 써서 나한테 지탄을 받으면 어떡해. 그렇잖아. 내 소중한 행보를 나는 걷고 있는 거야. 그 길을. 한 시간 한 시간이 다 소중하기 때문에. 그렇게 이해를 하셔야지. 나 오늘 유튜브 방송에 뭐 이런저런 얘기들 나오는 거 보고 역시 난 다시 돌아왔어. 혁신당으로. 혁신당으로 돌아왔다. 다른 지역들도 갔으면 좋겠어. 강원도나 이런 지역들도. 아니면 강원도 가도 되고 다른 지역들도 많이. 내년에 선거 있으니까. 한 걸음 한 걸음이 소중한 거야. 한 걸음 한 걸음이. 지역 어디를 가든지 간에 그 교수님이 소중한 행복. 그렇게 생각하면 될 것 같아, 너희들도. 잠깐만.
조국 교수님이 소중한 행복 하나를 가는데 거기 발목을 잡으면 안 돼. 알았냐? 그 사람 힘들게 하면 안 돼. 이제 나오셔서 이제 세상 빛을 보고 한 걸음 한 걸음 가시는데 얼마나 소중해. 나 선물 들고 가는 거 봤거든. 얼마나 소중해 들고 가든. 나 그거 보고 감동 먹었다. 그분은 달라. 우리하고 달라. 아니 나하고 같을 수가 있어. 우리 편이 되어줄 사람이야. 근데 여자들 그런 거는 신경 쓸 여력이 없다는 거지. 담당 부서들이 다 있어. 그리고 그렇게 이해하면 없어지든 어쨌든 그거는 그냥 그런 놈들이 있다. 그렇게 생각하면 돼. 그런 놈들이 있다. 그런 양아치들 같은 놈들이 있다. 그렇게 생각하면 돼.
내 경험에 비춰보면 그래. 뭐 이제 앞으로 내년 총선 그리고 4년 임기 끝나고 그때도 좀 지지할 것 같아. 그 당은. 그래서 한번 지지했으니까. 원래 5년 전부터 검찰이 건들려고 할 때부터 계속 내가 자꾸 늘어졌거든. 방송마다, 페리스코프, 트위터 방송마다 반대 의견도 내세우고 참 얄밉더라. 그래서 얄미워도 계속 그랬는데 지금 생각하니까 좀 반대 의견을 어제 내다 보니까 마음이 안 좋은 거야. 진짜 마음이 안 좋아. 그게 반대 의견이 아니라 아무것도 아닌 거야. 아무것도 아닌 거. 인생을 살아봤을 때 그분도 그렇고 나도 지금까지 지내보니까 그 양아치들의 소행 같은 거 그거에 대해서 내 인생을 걸고 죽고 사냐 문제가 걸린 건 아니라고. 최강욱 말이 맞다고. 맞아. 그렇게 생각해. 그런 소행들이 있다. 경험치로. 계속 지속되면 못하게 하는 거지. 그리고 이제 뭐 더 안으로 들어갈래. 안으로 들어가서 이거 닦아야 돼. 닦고. 아, 에어컨 켜놓은 방에서 있어야겠다. 시원하다. 재산세 안 냈어. 재산세. 아, 재산세 11,000원 넘게 나왔어. 얼마나 나왔지? 그때는 4,000원, 3,000원, 5,000원이었는데. 아니, 주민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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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민세가 많이 나왔어. 안 냈어. 꼭 나갈 때마다 잊어버리더라. 그러니까 너희들 교수님 너무 뭐라 하지 마. 교수님 가는 행보 하나하나가, 조국 교수님 행보 하나가 엄청 소중해. 그분한테. 우리한테도 그잖아. 전주 왔을 때나 얼마나 좋았는지 아냐? 여기 지역에 왔을 때도. 그리고 그분한테는 소중해. 이제 나와갖고 빛을 봤는데, 세상에 빛을 봤는데, 어떻게 그런 거 신경 쓰고 어떻게 할 방법이 없어. 그래, 양아치들 소행에 대해서 내가 가서, 조국 교수님 가서, 야, 새끼야, 빰대기를 한 대를 치겠냐, 어찌겠냐. 그건 범죄가 됐는데. 안 그냐? 이 개새끼야, 발로 지근지근 밟으겠어, 어쩌겠어.
법대로 한다고 해도 증거가 있어야 돼. 경찰은 증거 우선주의거든. 그걸 동영상으로 그러면 찍어갖고 그걸 내겠냐? 이렇게 되면 내 거 만졌다, 팔 만졌다고. 그게 힘들다는 거야. 그래서 제명시켰고 그랬으면 된 거지. 그렇게 잘 돌아가고 있고 목숨을 걸 만큼 죽고 사는 문제가 아니잖아. 그 크게 할 건 없어. 그냥 그런 소행들이 있다. 그런 경험치 삼으면 돼. 나는 그렇게 생각해, 이제. 이제가 아니라 예전에는 그랬어. 아, 더워. 왜 댓글 안 쓰냐? 방에 들었으면 댓글 좀 써봐. 예의 좀 지키고. 시비 걸지 마. 아까 같이 아침에. 다운되는 더 다운되게 막 하지 말라고. 나도 더워 죽겠는데 막 받아주니까 한도 끝도 없어. 진짜. TV에 라크들 나온다. 라크들 밥 먹는다. 라크들 밥 먹는 모습 보니까 재밌다. 4명. 뭐라고 썼길래 검토를 위해 메시지하고 보류되었어? 한번 봐볼까? 연명하네. 뭔 개털 밀어? 너나 밀어, 너나. 너나 밑에 털 밀어. 밑에 털. 밑에 털 너나 밀어. 밀어, 밀어. 발음도 안 나온다. 그런 소리 하지 마라. 개털 좀 밀으라고? 그런 소리 하지 마라. 안 그러면 차단시킬 거야. 이제 악성 댓글 쓰는 사람들 다 차단시킬 거야. 알았어? 내가 차단 안 시키니까 계속 악성 댓글 쓰네.
맛있게 잘 먹네, 라크들. 한식. 스마일. 케이블카 탄다, 라크들. 내가 김종서 닮았다고 누가 그러더라? 김종서 닮았냐? 김종서 닮았어? 건조했어 보이잖아.
아예 들어와서 멀뚱멀뚱 보고 있지 말고 무슨 말이라도 좀 해봐요. 해봐. 케이블카 좀 무섭다. 위에서 보니까. 위에서 타고 가면 밑에 강 같은 거, 호수 같은 거 보이고. 출렁다리도 타고, 다리 산하고 산하고 연결한 거. 얘기들 좀 해보라니까. 나 그럼 방송 끈다. 방송 꺼. 방송하려고 화장했는데 진짜 얘기 안 하니까. 끈다.